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바이오니아 정말 오랜만에 분석하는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주가가 좀 최근에 조정 많이 받았는데 변곡이 될 만한 중요한 자리가 좀 차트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내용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거고요. 일단은 오늘 영상의 좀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첫 번째, 기대감이 반영될 만한 구간이 드디어 왔다는 거예요. 이 기대감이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바이오니아의 코스메르나 탈모 치료제 요게 아니고 바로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슬슬 들어올 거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 3월 30일부터 6월 30일까지의 실적을 발표하는 2분기 실적 결산이 지난주로 좀 마감이 됐거든요. 자, 그러면 이 기간 동안 판매가 됐던 바이오니아의 이 코스메르나 해외 매출이 있죠, 여러분들. 그런 게 곧 실적으로 잡히게 되면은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바이오니아가 계속해서 적자였지만 뭐 흑자 전환도 할 것이고 실적이 앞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된다면 그런 기대감이 주가에 충분히 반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바이오니아의 주가를 계속해서 누르던 이 공매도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좀 많이 잠잠해졌거든요. 이때 주가가 좀 반등 추세로 이어지면서 상승이 나오나 싶었지만, 자, 요날 요 3거래일 동안 보시면 음봉이 엄청 나왔어요. 마이너스 한 20% 수준의 가격적인 조정이 좀 단기간에 나왔는데, 이때 좀 공매도 흐름을 보시면은, 자, 요날이죠, 여러분들. 15일과 16일에 공매도가 좀 굉장히 평소보다 훨씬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며칠, 한 일주일 동안 들어올 공매도가 이틀간에 단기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좀 큰 폭으로 이렇게 조정이 나왔던 거고, 지금 보시면 공매도 잔고가 좀 쌓여있는 금액 같은 경우도 한 100억대 수준을 유지하면서 더 늘어나지도 않고 있고 더 줄어들지도 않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공매도 세력이 지금까지 주가를 꾸준하게 눌렀지만 계속해서 하락하지 않고 버텨주는 매수세가 있다 보니까 이제는 슬슬 바이오니아 공매도 들어왔던 세력들도 어느 정도 상환 준비를 좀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좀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만 하고 있고요. 자, 2분기 실적 발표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8월 15일까지 전부 다 해야 돼요. 자, 그러니까 45일 이내에 무조건 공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잠정 실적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실적에 대한 내용이 나올 텐데, 제가 왜 더 2분기 실적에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바이오니아가 사실은 지금 이렇게 최근 재무 추이만 보더라도 영업이익이 사실 그렇게 잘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까지 2020년도 뭐 2021년도까지는 어느 정도 영업적인 이익이 나왔지만 최근에는 계속해서 여러 가지 투자도 하면서 영업이익이 많이 좀 줄어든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에 코스메르나로 인한 실적이 좀 잡히게 되고 좀 흑자가 제대로 전환이 된다면은 어닝 서프라이즈로 인해서 바이오니아가 충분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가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에 맞춰서 우리 바이오니아 지금 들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께서 장기적인 박스권에 갇혀있는 거 굉장히 답답하실 거예요.
하지만 코스메르나라는 바이오니아의 기대감이 소멸된 이후에도 주가가 버틴다. 일단 이것만으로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꾸준히 모아가는 관점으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런 식으로 240일 장기 이평선을 한 번도 깨지 않고 내려가고 있고, 지금 보면 최근에 이렇게 조정 국면을 통해서 5일선과 11선을 전부 돌파하는 양봉 캔들 지금 등장해주고 있고, 240일 이평선과도 굉장히 근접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다시 한번 추세가 살려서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자, 영상을 혹시나 늦게 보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대응 자료 하나 또 준비했는데, 그 전에 먼저 또 중요한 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바이오니아의 차트를 좀 이렇게 넓게 당겨서 보시면은 과거부터 이런 자리에 들어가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최근에 이렇게 급등하는 구간에 물리신 분들도 충분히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분들의 문제점이 뭐냐면 바이오니아라는 종목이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매수를 했던 구간이 너무 높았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바이오니아 같은 대박주를 우리는 고점에 들어가지 말고 여러분들 어떻게 바닥에 들어가거나 이런 식으로 눌림목 구간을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결국에 이런 구간을 우리가 매수 타점 잡는 게 정말 중요한데, 제가 이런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이 세력 신호 포착이라는 간단한 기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어려운 내용이 절대 아니니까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으신 다음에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 확실하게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전송 내역을 잘 보시면은 제가 카페24라는 종목을 2023년 6월 23일 12시 15분에 발송을 해드렸어요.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고, 자, 지금 어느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14,000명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분들께서는 매일매일 100% 무료로 지금 문자를 받고 있습니다. 자, 제가 카페24를 매수가랑 목표가 그리고 간단하게 코멘트까지 달아서 보내드렸는데, 9,800원에 제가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3거래일 만에 83%가 넘어가는 급등이 나옵니다. 자, 근데 이 종목이 제가 아무런 이유 없이 보내드린 게 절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기법이죠. 세력 신호가 정확하게 9,800원에 포착이 됐기 때문이에요. 자, 6월 23일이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발송해드렸던 날짜와 자, 100% 일치하는 거 지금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차트상으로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등장을 해주는 게 바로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자, 그 뒤로 주가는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였고요. 3거래 만에 83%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보여드렸고, 6월 19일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동훈 아나텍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6월 19일 월요일 날 제가 발송해드렸던 날짜와 정확하게 동일한 날에 세력 신호가 8,600원에 포착이 됩니다. 자, 차트에는 이런 식으로 화살표 신호 포착이 되고요. 그 뒤로 주가가 뭐 상승 눌림 그리고 상승 눌림이 나오더니 26,800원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7거래 만에 190%가 넘어가는 급등이 나왔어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매일매일 딱 한 개씩만 지금 엄선해서 챙겨드리고 있고요. 자, 애니능률이라는 종목도 제가 6월 20일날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문자 드렸던 날짜에 세력 신호가 4,495원에 포착이 돼요. 자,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문자를 보내드린 거고, 그 다음날 바로 상한가, 그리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 계속 급등이 나오면서 4거래 만에 60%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종목 같은 경우는요, 우리 직장인분들이나 주부 같은 분들께서는 매일매일 대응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워낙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이 매도 타이밍을 조금만 놓치더라도 손실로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드리고 있는 이런 세력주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눌림 구간을 주고 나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본업이 바쁘신 분들께서도 제가 드리는 매수가와 목표가만 확실하게 체크하신다면 안전하게 매일매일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럼 바쁘신 분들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구독 인증하는 방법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 30초면 간단하게 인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 버튼까지 같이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자, 저한테 문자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작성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제가 구독 인증 문자를 확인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주소록에 직접 넣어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에 여러분의 연락처를 직접 넣어드릴 겁니다. 자, 유튜브 구독이라고만 등록을 해놓기 때문에 뭐 개인정보라든지 신상에 대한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제가 유튜브 구독이라는 그룹에 여러분들 구독 인증으로 넣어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이런 급등주들 매일매일 제가 이 무료로 직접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무료로 받는 종목들만 여러분들께서 따라오셔도 자, 계좌에 정말 극적인 변화가 나올 수 있는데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저한테 실제로 간단하게 이렇게 카톡을 남겨주시는데, 자, 유튜브부터 뭐 주식 카페까지 유료 강의 정말 많은 돈을 썼지만 결국에는 김프로님이 최고다, 뭐 이런 메시지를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작년 8월부터 12월까지 3천만 원이라는 큰 손실을 보셨지만 제 매매를 따라오시고 나서 반년 만에 자, 1월부터 5월까지 자, 매매 따라오면서 1억이라는 큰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게 전부 다 100% 무료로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요. 또 다른 구독자님께서도 저한테 카톡 남겨주셨는데, 남편 몰래 주식하면서 진짜 원금도 다 까먹었었는데 김프로님 만나서 겨우겨우 원금 회복하고 있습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자, 2023년 3월부터 4월까지 마이너스 24%가 넘어가는 손해를 보셨지만 결국에는 제 매매 따라오면서 한 달 만에 원금 회복 전부 다 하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는 자, 여러분들 제가 그래도 이 세력주를 분석하는 상위 1% 트레이더인데 이 정도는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제가 2022년도 6월에 키움증권에서 진행하고 있는 1억 클럽 실전투자 대회에 참가했던 내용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 수익률 부분 잘 보시면은 상위 1%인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2019년도에는 제가 마찬가지로 실전투자대회 참가해서 1%가 아닌 1등을 했습니다. 자, 수익률 같은 경우 1위 달성을 하면서 말로만 떠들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진짜 실전을 통한 검증을 제가 직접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이제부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력 신호 포착이라는 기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어떻게 보면 긴 내용인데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반드시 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제가 쓰고 있는 세력 신호 포착의 비밀은 바로 이 검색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키움증권에서 진행하고 있는 성과검증 서비스 정식으로 완료했고요. 시장 대비 초과 수익 달성했습니다. 제가 공개적으로 추천하고 있는 많은 영상들, 그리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들 전부 다 이 검색기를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자, 실전을 통한 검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건 검색 실시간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김프로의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자, 오늘 뭐 다양한 종목들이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우리는 급등 나올 때 쳐다보는 거 아니죠. 이런 종목들 미리미리 포착해서 잡아야 되는데, 자, 일단 검색기 상단에 나와 있는 아우딘 퓨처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세력 신호가 이런 식으로 포착이 되고 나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자, 바닥에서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나왔고요. 자, 주가 올라가기 전에도 한번 포착이 됐고 그 뒤로는 계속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언제 내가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종목 아우딘 퓨처스. 자, 그리고 알루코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검색기에 포착되어 있는데 이 종목도 지금 차트에 계속 신호 나오고 있었죠, 여러분들. 최근에 뭐 급등 나오고 눌렸다가 오늘까지 급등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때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를 보시면 알루코라는 종목이 6월 16일 금요일날, 자, 3,500원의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됩니다. 자, 포착이 되고 뭐 눌림이 나오더니 급등, 눌림이 나오고 급등. 자, 계단식으로 천천히 올라가면서 지금 뭐 일주일도 안 돼서 이미 50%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알루코뿐만이 아니고 금강공업이라는 종목도 검색기에 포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바닥에서 포착됐고요. 올랐다가 조정 주고 다시 한번 포착되고 난 이후에 급등, 오늘까지 급등. 언제 샀어도 계속 수익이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이유는, 자, 이 검색기 안에 들어가는 이 조건을 제가 직접 넣었기 때문입니다. 자, 10년 동안 제가 트레이딩 생활을 하면서 얻었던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이 검색기에 직접 담았고요. 세력들의 여러 가지 다양한 패턴을 분석해서 급등 구간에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주가가 뭐 올랐다가 눌리는 구간 이런 데에 포착이 되거나 아예 바닥에서 포착이 되게끔 자동으로 설정해놨기 때문에 이제 주식을 막 처음 접하시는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께서도 자, 100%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드리고 있는 이 검색기까지 좀 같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종합해보면, 자, 영상을 마지막까지 좀 꾸준히 봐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두 가지 선물 드릴 겁니다. 자, 50% 이상 급등이 확신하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문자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자, 재료부터 매수가, 매도가, 비중을 전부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처음 하시는 분들도 대응할 수가 있다는 점 확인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주 검색기입니다. 실시간으로 세력 신호를 포착해서 안전한 자리에 들어가고요. 바닥에 들어가기 때문에 고점 매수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자, 수익 보기 어려우신 주식 초보자분들께서 필수적으로 받아가셔야 되는 이 검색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 인증하는 방법 또 한번 띄워놓고 마무리할 거니까, 자, 간단하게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작성해서 문자 한 통 남기신 다음에, 자, 돈이 되는 확실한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바이오니아 넘어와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응 자료 좀 얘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이 바이오니아의 대응 전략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저는 하나하나씩 좀 천천히 살펴볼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세력들의 매매 전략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바이오니아 세력들이 주가를 옆으로 횡보시키는 패턴이 나올지 아니면 반등이 나올지 추가적인 조정 이후에 상승이 나올지 100% 장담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횡보하는 패턴이나 뭐 상승하는 패턴, 하락하는 패턴에 맞춰서 다양한 시나리오별로 목표가부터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최근 6개월간의 거래원을 분석해서 외국인들과 기관들, 이 개인들의 물량 평균값을 제가 계산해서 이 평단가가 대략적으로 얼마인지 직접 계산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은 뭐 기업 분석 자료부터 시작을 해서 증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공식적인 자료까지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바이오니아 들고 계신 분들께서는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괜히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제가 준비해온 이 대응 자료 무조건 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대응 자료 같은 경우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자, 바이오니아라고 남겨주시거나, 자, buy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내용 확인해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저한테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